어, 팔십삼 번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가지고 x절편이 같다고 두면 답 나올 것 같아. 음. 자, 미분하면 자, 이거죠? 어. 자, 영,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일단 영 대입하고 a네. 그리고 이에서도 미분계수가 필요하지. 이 대입하면 이 더하기 a네요. 오케이. 그러면 일단 L부터 구해볼게. Y는 얘가 되겠고, M 구하면 에프이 값이 필요하네. 에프이 값. 음, 이에이네. 이거네. 됐어? 어. 정리하면은 요거네. 음, 신기하네. 자, 오케이. 따라서 얘 x절편 마이너스 a분의 이, 얘 x절편 이 더하기 a분의 사. 그걸 같다라고 두면 되겠죠. 그러면 사 더하기 이에이가, 그래서 a는 육분의, 아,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오네. 오케이? 그런데 질문이 뭐야? 에프이 값 물어봤지? 에프이는 아까 여기, 여기 있죠? 이거, 이거. 아까 에프이 값이 뭐였어? 에프이 값이 이에이, 아, 이에이였죠? 어. 따라서 에프이 값의 절대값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사의 절대값이 되겠네. 에프이가 이에이니까. 음. 그래서 육십 곱하기 삼분의 사에서 팔십이 답이겠네.